Touch my body, body. Touch my body, body. Touch my body, body.
저 같은 경우는 솔로 앨범 활동할 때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느꼈어요. 그러니까 불후의 명곡이라는 그런 혼자 서는 무대들보다도 솔로 앨범 활동할 때가 멤버들의 빈자리가 가장 많이 느껴졌었고, 그리고 제 옆에 꼭 멤버들이 있어야겠구나 항상 느끼는 거지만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음원 공개 딱 되는 순간 차트들을 막 찾아봤는데 저희 게 없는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왜 노래가 아직 안 나왔나?
그래서 1시에 뜹니다.
<laughs> 계속 이러면서 불안불안해하고 있었는데 지금 말씀해주신 거 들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지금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이 얘가 어떤 음악으로 나왔을까 하고 궁금증에 들어보시는 분들 덕에 저희가 지금 잠깐 <laughs> 1위를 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면서 막상 1위가 됐으니까 이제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 자리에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
많이 들어주세요.
솔직히 음원이 오늘 나와서요 1위를 할 생각을 뭐 가지고 공약을 이렇게 딱 생각해놓은 건 없는데 저희가 그래도 뭔가 보시는 분들이 좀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라면 저희가 또 막춤을 굉장히 잘 추거든요.
그냥 막춤이 아니라 코믹
막춤의 끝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Touch my body, body. Touch my body, body. Touch my body, body. Touch my body. Oh, I know you want it. 내 곁으로 와. 내가 준비한 걸 달콤한 초콜릿, 초콜릿. 부드럽고 때론 뜨거워지는 너만을 위한 my.